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438장입니다. 438장. <clears throat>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뵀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시편 111편입니다. 시편 111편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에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오늘 시편 111편은 기록자를 알 수 없는 가운데 있지만 이 본문은 바로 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 포로로 잡혀가고 그리고 귀환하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기자가 하나님 앞에 찬양한 시가 아닌가 이렇게 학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111편의 특이한 점은 우리말 성경에서는 알 수 없지만 원문에서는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문단 하나하나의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이 찬양을 한 그러한 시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는 바로 청중들이 이것을 기억하기 쉽도록 이렇게 만드는 시인데 이것을 아크로스틱 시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늘 111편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려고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찬양한 시인데, 바로 기억이라고 하는 것, 사람들은 얼마나 쉽게 잊어버리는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참으로 사흘 길을 못 가서 계속 원망한 사건들이 출애굽기, 신명기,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귀한 일들을 보고 찬양하다가도 몇 날이 못 돼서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는데, 바로 그런 백성들을 향해서 이것을 기억하고 찬양하게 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을 봅니다. 먼저 1절에 보게 되면 할렐루야 찬양을 하면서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한다. 여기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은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임을 가르쳐 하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굳이 이스라엘 백성이라 말하지 않고 정직한 자들의 모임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그 은혜 앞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정직한 자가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그들은 바로 시시때때로 잊어버리고 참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직한 모임, 정직한 백성이 되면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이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리로다. 그의 행하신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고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그렇게 쉽게 잊어버릴 일이 아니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은 큰 일이었고 존귀하고 엄위한 일일 뿐 아니라 그의 의, 하나님의 의가 영원히 서는 그러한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이기에 그 앞에서 참으로 이 4절에 보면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큰 일을 행하시고 주 존귀와 엄위한 일을 행하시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의가 서도록 이 일을 행하셨는데 왜 행하셨느냐? 기억하게 하셨다는 거지요. 그런데 우리는 잊어버립니다. 사흘 길을 못 가서 잊어버립니다. 오늘 바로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이런저런 크고 작은 일들을 행하심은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인데 그 기억을 잊어버린다는 거지요. 그래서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역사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은혜로 베푸셨다는 거지요. 그저 사흘 길을 못 가서 원망 불평하는 그들 앞에 그저 하나님은 은혜로우셔서 자비로우셔서 그들이 넘어지고 자빠져도 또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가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였다.
하나님이 참으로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당장 버리고 싶을 그러한 모습일지는 몰라도 하나님은 자기와 맺으신 언약, 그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고 계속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행하시는 일은 7절에 보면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더 다 확실하다. 영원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시는 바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이 진실하신 하나님 앞에, 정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그러한 인간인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흘길이 못 가서 하나님을 저버리는 인간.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백성을 어떻게 할까 해서 진실과 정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무엇을 담보시킴이 아니라 도리어 진실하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친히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지고 넘어진 것을 짊어지게 하시고 그 죄를 친히 담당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을 받게 하시고 그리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 끝에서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하나님의 의가 참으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결국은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흘 만에 넘어지고 자빠지는 인간들, 그들의 모든 것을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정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친히 심판을 대신 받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셨다. 속량하셨다. 속량했다는 게 뭡니까? 바로 십자가로 대신 갚으셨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지각이라고 하는 말은 세켈이라는 말인데 통찰력, 이해력, 분별력을 뜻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그저 부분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그런, 그래서 그 부분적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을 깊이 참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정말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통찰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면서 특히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런 사람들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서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그런 모임, 그런 회중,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것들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전심으로 감사하는 우리 자신들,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일을 행하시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존귀하고 엄위하다. 참으로 아무리 큰 일을 한다 해도 존귀하지 못하면 그거는 사건이고 재앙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행하는 것은 우리 눈에는 때로는 힘든 일일 수도 있어도 존귀하게 하시는 위엄하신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세우시려고 하시는 일이니만큼 오늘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는 자, 참으로 사흘길이 못 가서 잊어버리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기억하게 하려고 이런저런 일 행하시는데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 앞에 정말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자신들, 참으로 넘어지고 자빠져도 하나님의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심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고 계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참으로 그러므로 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살도록 기도하시고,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의 손으로 하시는 일이 진실과 정의인데 우리는 설만한 자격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속량하셔서 오직 이제는 제발 좀 믿음으로 살거라 하고, 야, 너희는 넘어지고 자빠지지만은 이제는 믿음으로 살라고 속량해 주셨으니 참으로 나 같은 자 속량해서 자기 백성으로 영원한 언약 세워주심에 감사하며 기도하시고, 내게 하나님 참으로 지각을 주셔서 통찰력 있고 이해력 있고 분별력 있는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그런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께 정직한 자들의 모임이 되어 항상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참으로 크시고 존귀하고 어미한 일을 행하시되 자기 의를 굳게 세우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주시고 한순간도 놓지 아니하시고 이런 크신 일들을 행하심을 늘 기억하고 정직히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흘길을 가지 못하여 넘어지고 자빠지는 백성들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과 맺은 영원한 언약으로 인하여 그들을 속량하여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참으로 이제 오직 하나님의 기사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비로우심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참으로 모든 것을 잊어버려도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 내게 베푸신 영원한 언약, 이 언약 영원히 잊지 아니하고 참으로 일마다 때마다 감사와 찬양이 절로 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이 지각을 부어주셔서 늘 하나님 말씀을 통찰력 있게, 이해력 있게, 분별력 있게 참으로 바로 지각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사오니 이날도 우리 모두를 성령과 말씀에 충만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살게 하시고 오늘도 각기 땀 흘려 수고하는 일에 잘되게 하시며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자녀들과 저들의 삶의 터전과 수많은 사람들 스치고 만남에 천군 천사 불말과 불수레로 울타리 되게 하시고 주의 보혈의 피로 다 덮으시고 체질을 아시는 주께서 기력 <clears throat> 면역력을 더하셔서 강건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라가 혼돈 중에 있사오나 하나님 이 백성에게 영육간에 주신 축복의 목적이 있는 줄 믿사오니 주께서 이 나라를 평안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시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 주신 은혜 나누며 살도록 선교의 나라로 제사장의 나라로 마지막까지 쓰임받는 민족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깨워 부르셨사오니 다 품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흠향하시고 오늘도 동행하시어 모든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십니다.